여기 타임 스케줄이 나와 있습니다. 보면 어, 인사 속에 대한 모의, 생각 모으기를 했고요. 아마도 이 모아진 생각을 가지고 좀 우리가 그 이야기 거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좀 이거 가지고 얘기합시다 했더니 또 다음 순서가 기다리고 있더라고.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어, 이제, 마을 만들기 전국대회에, 제 10회 마을 만들기 전국대회 추진상 및 공유가 있을 거고요. 또그 전에는 발표 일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해진 시간보다 조금 더 빨리 가고 있나요, 우리가? 네. 그러면 우리가 더쉴수 있는 시간이 많아지겠네요. 우리 모두를 위해서 박수 한번 칩시다. 음, 어, 지금 이 생각이 모여져 있는데요. 조금 아쉬우니까 하나만, 하나씩만 읽어볼까요? 네. 네네 그게 좋을 것 같죠. 여러분들 이 의견을 내주셨으니까. 아니 이거 보조가 신어야 되는? 네. 메인이 그러고 보조가. 그러게요. <laughs> 아니 보조한테 맡겨두고 이러시면 아니네요, 그래서 그 아까 어봉이라고 하신 우리 김동동 선생님을 모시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사실 제 보조가 <laughs> 저보다도 훌륭하거든요. 네네. 어 여기 한두개 한 정도 골라 주시면 어때요? 네, 네. 여기서 두 개를. 네네네뭐 마음에 가시는데요. 네. 네. 아니 버스에 딱 뜯어서 네. 이쪽에다가 뭐 붙여볼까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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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맛보기로 한번 두밥 세단 이렇게 해도 될까요? 네 네네. 네. 네. 네 그거 네. 하나, 네. 또, 하나 네. 또 하나 또 하나. 다 읽거나 그러진 않을 건데요. 이 뽑아주신 두 개를 한번 그 읽어주시겠어요? 먼저 첫 번째 포스트잇. 네, 그 제가 먼저 고른 건 어, 중간 지원 조직이란 무엇인지 뭐 하는 사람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정확히 몰라서요. 네, 이거 누가 쓰신 건지 알고 계시죠, 본인은? 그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그래서 이걸 좀 설명할 수 있는 건데요. 행정과 주민을 양방향으로 지원하는 조직. 현실은 양쪽에서 지어 터진. 니 <laughs> 네. <laughs> 와, 이걸 몰라주시니 네. 네, 이렇게 해서 조수의 역할이 끝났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이첫 번째 포스트잇공정과 주민을 양방향으로 지원... 아, 네, 네. 그, 초록색 중간지원조직이란 무엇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정확히 몰라서요라는 그 키워드를 쓰신 선생님 계실까요? 네, 조사하는 건 아니고요. 필차가 나와요. 필차가 나와요. 필차가 나와요. 네, 어디, 아, 어디? 아, 네, 아, 네. 네. 아, 네. 네, 합니다. 네. 그래서, 어, 카메라를 찍지만 문서로 남기지 않는 약속을 했기 때문에, 어, 이제 이런 걸 적어, 이런 아이디어를, 키워드를 적으셨을 때는 분명히 본인의 어떤 그 생각이 있으시거든요. 한번 의견을 이렇게 들어보는 시간을 갖고 싶은데 어떠세요? 네. 네네. 네. 이런 거구나 하고 계시죠. 고시장님, 죄송합니다. 네. 아니 특별한 의견이 아닌, 있는 게 아니고 정말이에요, 정말. 정말 정확히 몰라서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 중심지 활성화 사업을 하는데 중간 지원 조직이 당연히 있는 건 알지만 저희하고 지금 어떤 네. 연관이 아직 한 번도 없어서 여쭤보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희한테도 뭔가에 도움이 될수 있는지 저희가 어려움이 있을 때. 이렇게 또 요청할 수 있는 그런 곳인지 진짜로 몰라서 <웃음> 뭐 <웃음> 화나신 건 아니죠? <laughs> 네 진짜로 몰라서 묻는 질문이었답니다. 네 박수 부탁드려요. 네. 자그 다음에 행정과 주민을 양방향으로 지문하는 분이 현실은 양쪽에서 주요 터진 네, 좀 네, 상당히 고민의 지점이 있는 래서막 하니까 저를 해결할 방법이 없고 뭐 이런. 근데 중간 중간까지 계신 분들은 그게 더 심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조금 더 이제 밖에서 그 얘기를 하면, 그러니까 뭘 하려 그래도 양쪽 눈치를 다 봐야 되니까 오히려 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떤 면에서좀 불쌍해 보이기도 하고요. 뭐 아니면 아는 건 아는대로. <laughs> <laughs> 그래서. 조금만, 그니까 중간 지원 조직이 왜 생겨야 될까를 고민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 전문성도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현장에서의 활동 경험이라든지 이런 것들과 그다음에 주민들과 훨씬 더 가깝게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존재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뭐 자녀 기학분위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는. 가서 그냥 그 사업에 치고 업무에 치고 서류에 치고 정산에 치고 이런 해가지고 정작 이들이 중개 조직에 들어가기 이전에 활동가 시대 때 했던 것보다 훨씬 더 일을 못하게 만드는 구조가 되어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파이팅 네네 아, 그래요. <laughs> 와, 네, 네, 네. 네. 사회자를 강하게 하는. <laughs> 그 아마도 오늘 그 얘기를 오늘 없이 하려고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답을 하다 보면 좀 길어질 것 같은데요. 이렇게 좀 심화토론 시간에 같이 꼭 기억했다가 아까 우리 그 공식 사무막 시작하지 한 선생님에 대한 정말 진실한 질문입니다. 어떤 뭐 깊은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제가 아, 아, 네, 네. 그래요. 심한 시간 해주세요. <laughs> 어, 좀 깊이 있게 이 문제에 관해서 이제 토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하시고요. 그렇게 하면 좋겠죠? 네. 네 고맙습니다. 어, 우리 김종현 선생님, 어, 김종현 선생님 일어서 주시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두 개를 골라 주시죠. 네. 네, 가운데. 가운데 두 번째. 어떤 분이 걸릴지 몰라요. 네. <laughs> 이상인돌입니다. 아, 하세요 <laughs> 재밌는 걸몰라어요 <골라주세요. 웃음> 자유적으로, 네. 정보, 네, 네. <laughs> 아, 자유정보. 아무튼 정말, 본인이 공급해서 뽑으셨다이 주제가 이루어네요 네. 중간 지원조직은 어떻게 운영되어야 할까라는 주제였고요. 지금 이거는 가볍게 이렇게 좀 본인의 생각을 듣는, 토론이라기보다는 그분의 생각을 듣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어, 첫 번째 행정과 중간 지원조직 주민은 수평적 관계, 가불관계 타파라고 하셨던 선생님이 좀왜 어, 이런 의견을 내셨는지 얘기를 해보면 어떨까요? 아이 그를한 번씩은 적게 네. 되는 것 같아요 진짜 피하려고 해도 <laughs> 아, 네 근데 그냥 진짜 느낀 대로 적은 거고요 어떻게 운영되어야 되는 게 그냥 가볍게 생각을 해봤어요 행정하고 중간 지원 조직 네. 주민하고 회식 네. 같이 비밀이 연결이 돼서 이루어져야 되는 게 완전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사이에서 가을 관계가 존재하는 것 같다고 저는 저는 그런 쪽으로 느껴가지고 이런 관계 없이 서로 수평적으로 서로 이해하고 서로 이렇게 소통을 어, 하면서 그렇게 운영이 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아 조기 유용 지대군요. 네. <laughs> 먼저 습니다 네, 관리를 받되 자율적으로 가로 역을갖고 어려운가요? 네, 글씨를 아주 잘 쓰시네요. 어떤 선생님이시죠? 네, 네 발표자가 네안 나오시면 참도 되겠습니다. 네안 하셔도 됩니다. 안 하셔도 돼요. 미리 말씀드립니다. 네. 교황이 네. <laughs> 네. 뭐 나오도 하고 가셔도 좋은데. 그렇죠. 네. 지 마이크 체질인데. 네. <laughs> 어, 관리는 밖에 관리 그 단어하고 지원하고 좀 약간 같은 맥락 맥락이에요. 제 단양을 보면은. 어, 풀뿌리 공뚱지원센터가 지금 있고, 그 중간 조직이고 그행정경제과에 직원들이 어, 계시고, 네. 저희, 저희가 이제 또 마을인데, 음, 아까 중간에 마을에 샌드위치가 된다고 했잖아요. 뭐, 어떻게 할 수도 없고, 뭐, 그러지 않으려면 일단은 뭐, 주, 우리 지원센터는 우리 행정의 지원과 관리를 받으면서, 어찌 보면은 지금 풀뿌리 지원센터가 훨씬 능력이 있으시거든요. 어, 그래서 정말 한없이 잘, 그, 좀 바, 우리 마을을 위해서 어, 펼쳐주셨으면 하는 그런, 그런 바람이에요. 해서 담양어전 희망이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구마생분들님이 원하게 잘 운영하고 계셔서 어, 여기 또 우리 행정에 계신 종관님들도 계시기 때문에 음, 약간의 관료와 지원을 확하게 해주시면서 확실하게 펼쳐나갈 수 있도록 미뤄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편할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두 분을 불러 주시죠. 네. 중간 저울이 있어서 도우신가요? 네, 있어. 네. 제가요? 네. 네, 네. 많이 오래 잡으셔야죠. 노란색부터? 없어져야 한다. 주민들이, <laughs> 주민들이 스스로 움직이고 활동하고 잘갈수 있도록 우리에게 너무 생각해보시면 첫째, 셋째 사이에 꼭 끼어있는 애들이 굉장히 힘들잖아요. 뒤로 치니까. 그래서 이제, 어, 뭔가 전문성을 가지고 일을 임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행정의 입맛에 맞게 또 주민들의 필요한것도이치도다 해결을 해드려야 되니까 어, 여기저기가 너무 많은 의지를 하고 또 과도한 업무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해결을 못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마을이나 현장에서 꾸준히 5년, 10년 이상 활동하실 분들은 마을 주민들인데, 그 중간에 어떤 그 행정이나 저희 지원센터에서 음 너무 많은 간섭과 치밀한 그 지원하에 진행이 된다면, 뭔가 그들의 자립할 수 있는 능력까지 우리가 뭔가 빼는 게아니 제 목표는 없어서라도 생각합니다. 직장이 없을지 어 모르는데. <목소리> <laughs> 네. 아, 지금 그 강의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코스에 <laughs> 좀 주고 가시죠? 주시고요. 네. 아, 블랙홀이라고 이렇게 자비신터님 이시네요 네. 블랙홀. 이쪽이 필요한데요. <laughs> <laughs> 아, 정말 우연히 지켜보고? 와, 이럴 수 있을까요, 이거? 어, 네. 짱도 네. 그 아니네. 뭐, 공감하시라고 생각이 됩니다. <laughs> 어, 약한 10년 전에는 주간 지원이 필요하다고 얘기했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없는 조회도 만들고, 막, 지원에 가면서 만들어내려고 노력했었던 시기가 있었다면, 최근에 2, 3년 사이에는 엄청나게 많이 우후죽순처럼 방향이죠 네, 우후죽순처럼 막그 생겨나서 그냥 조금만 더뭐 경력 있고 할 만한 사람이 다와도다 달려오라고 니다 네, 근데 거기까지 괜찮아요. 지금 이 상황 주간 지원 조직을 둘러싸고 있는. 인데 그들 간에도 교류가 지잘안 되어 있고 내부의 어떤 문제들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해결에 대한 진지한 통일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수많은 세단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어쩌다가. 그래서 또 내부에서는 아무튼 말 어떻게 보면 그 연기 이상의 체감하고 있는 그런 내용인 것 같고요. 이 네, 다음 시간에 차근차근 좀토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정해진 시간보다 30분 정도 이제 어, 네, 모든 프로그램 이다 끝나고 그랬어요. 타임스케줄 있는 것보다 그래서 어, 중간에 어, 우리 그 정대철 부장님 제안을 하시네요. 한두 분 정도의 얘기만 좀 들어보고 차라리 쉬는 게 어떨까 어떠세요? 네 계속 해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렇죠그 아까 저에게 맡기고 떠났던 우리 정수인 농구님이 <laughs> <laughs> 어, 지금 아마 여기 근무하신 지 얼마 됐다고 하셨어요? 네 1년이 와 그래요 근데 아까 보니까 15분간 너무 진행 잘하시죠? 네 어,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20분 채워줄 줄 알았는데 <웃음> <웃음> 도망갈 때 네, 그래서 중간 평가로 어, 좀 네, 소감 정도 간단하게 들어볼까요? 네, 다시 모시겠습니다. 대표에 말을 해야 하나요? 어, 네가 알아서 대와 이쁘다. 질병행 했는 원인. <laughs> 네, 네. 뭐 내용과 상관없이 오늘의 분위기 어떠세요? 오늘의 분위기 단양이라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오 역시. <laughs> <laughs> 준비된 멘트죠? 네. <laughs> <laughs> 아, 어떤 질문을 하실지 아 시나리오를 <laughs> 적어주신 걸 달달달 <laughs> 외웠는데요 안 나와요 <laughs> 하나도어 <laughs> 네. 어, 오늘 즐겁게 즐거가셨으면 좋겠고요 꼭 다들 주무시고 계셨으면 지이이 <laughs> 네. 힘들었던 아, 점이요 본인이 본인의, 본인의 소감을 얘기해주세요, 세가지 얘기해 진짜 힘들었던 점은 어, 요즘 느끼고 있는데요. <laughs> 현장을 돌아다니고 싶어서 들어왔는데 사무실에 앉아 있는 아, 시간이 아, 너무 많아. 이연어서요 사무실로 서류적으로 해야 될 일이 너무 많고. 센터장 나와! 센장 나와! 센터장 나와! 센터장 나와! 센터장 나와! 을터장 나와! 센터장 나와! 센터장 센터장 마을 만들기를 한다고 하고 있는데 현실은 아파트에 살면서 내윗집 네, 아랫집 옆집 누가 사는지 다 모르고 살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 좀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 아파트 공동체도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의 소감은 이 정도로 마무리 하고요. 소감을 말씀해주실 분이 또 계실까요? 예보 네, 네. 선생님? 뭐그 며칠 안 계신 선생님 계셨죠? 네, 네. 네. 일주일, 일주일 되신 선생님이요 아, 네 선생님들 얘기 좀 들어보죠 저랑 너무 캡처 됐죠? 진짜 기분 이런 생각 안 나면 예쁜 일을 생각하라고. <목소리> 자, 계속 예쁜 얘기하언니가한번 <목소리> 써먹어야지. 써먹을래. 자, 예쁜 선생님. 네네. <목소리> 네. 네. 네, 네. 네. 저는 사실 이거 네. 처음 보니까 되게 따뜻한 분이 될줄 알고 왔거든요. 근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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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생각보다 진짜 다들 되게 취하게 말씀하시네요. 네. 인이 네. 이래요? <목소리> 네. <목소리> 네, 제가요? 오빠요? 오빠는 좋아하는데, 죽어줄게 됐으면 좋겠는데. 네, 굉장히 아, 그 참, 참, 저 2014년도에는 최영미 양반을 사무장으로 일했었는데 그때 제가 느낀 거는 중간 조직은 좀 필요 없는 존재였어요. 왜냐하면은 똑같은 업무인데 군에서 중간님이 저한테 보내고, 면에서 계장님이 저한테 보내고, 중간 조직에서 저한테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그한 가지 자료를 제가 해서 똑같이 세명한테 주는데. 이 사람들은 매수로 연계가 안 됩니다. 왜 공동체를 말하면서 이 사람들은 네트워크가 되지 않을까. 이거에 대해서 정말 의문을 가지면서 전달도 드리는 필요가 없는 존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좋네요. 네, 예쁜 선생님께 말씀 부탁드려요. 그 제가 1분만, 1분? 3 0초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제가 작은 축제 계획을한번한 적이 있어요, 문화재단에. 근데, 그, 계약서 써야 되잖아요. 계약서에다 이렇게 적었어요. 그 보통 가을이라고 적잖아요. 근데, 그 문화재단은 이하 꽃이라고 쓴다. 그리고 이제 전 일이 문병교인데요. 그때 1 5 0만원인가 받고 한 100중년의 축제 계획이었거든요 문병교는 이하 송이라고 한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밑에 계약서 적는 난, 에다가 갑을 대신에 꽃. 총이라고적었다 <laughs> 그래서 그 언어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가구이라는 말을 우리 스스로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광주시청그 민원실이 을을 위한 직소 민원실이었거든요. 거기 들어가면 전부 을대. 근데 이제 그 뒤에 시장이 바뀌면서 그 명칭이 바뀌어 그냥 민원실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 스스로 언어에 대해서도 굉장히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요. 어, 아주 길게 아주 길게 한 20분 정도 실시간으로 갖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